저희가 리얼패킹을 처음 연구할 때는 전 세계 어디에도 리얼패킹 같은 서비스가 없었고요. 어쨌든 이커머스에서 이 문제는 근본적인 어떤 문제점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용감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용감하고 많은 그 스트레스 또는 외부의 어떤 그 어려움을 겪었을 때 그거를 극복하고 다시 재도전하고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타트업인이라고 하면 일단 용감하고 튼튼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스타트업에게 데스밸리라는 단어는 참 잔인한 것 같습니다. 리얼패킹은 투자 유치나 뚜렷한 수익 모델이 없이 오랫동안 R&D 연구를 해야 했습니다. 당연히 월급이 밀리고 팀원들이 이탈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 마치 한 줄기 빛처럼 첫 고객사가 생겼습니다. 그런데 그 고객사가 리얼패킹을 좀 탐내기 시작했고요. 핵심 인재들과 함께 개발 소스를 빼가고 서비스를 사용 중단하면서 저희의 자금을 마르게 했습니다. 데스밸리를 지나면서 나약해진 저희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습니다. 그때는 모든 것을 잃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찾아보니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았어요. 그렇게 최소한 인원으로 팀을 재정비하고 훔쳐간 소스를 찾으러 갔습니다. 한 달 뒤에 리얼패킹의 특허가 등록됐습니다. 정말 극적으로 리얼패킹을 지켜낸 겁니다. 2011년 당시 대부분의 이커머스 기업들이 고객 클레임과 black consumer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많은 기업들이 이 문제를 이커머스 비즈니스에서는 어쩔 수 없는 손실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. 일부 기업들이 포장 박스를 밀봉하기 전에 디지털 카메라로 일일이 사진을 찍는 등 나름의 해결법을 시도하곤 했지만 작업 과정이 일단 번거롭고요. Black consumer에 대한 경고의 의미 정도일 뿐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에서는 효과적이지 않았습니다. 그런 정보가 없다 보니 관련 부서 간의 원인 파악과 사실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고요. 이로 인해서 고객과의 오해가 커지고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지 않았던 겁니다.
저희가 리얼패킹을 처음 연구할 때는 전 세계 어디에도 리얼패킹 같은 서비스가 없었고요. 지금 저희가 이제 각국의 해외 진출을 위해서 시장 조사를 하고 있는데 저희의 방법론과 비슷한 사례는 있지만 저희랑 아직은 똑같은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커머스에서 이 문제는 근본적인 어떤 문제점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꼭 국내 문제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그 솔루션들이 이커머스를 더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꿈나무? 아직은 이제 새롭고 참신하고 혁신적인 아이템이 없으면 투자 환경에서도 별로 환영을 못 받는 것 같습니다. 한국의 어떤 스타트업의 아이템이나 아이디어들이 우리가 참고할 만큼 이제 영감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관심을 갖고 많이 그런 행사에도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에는 수많은 물류가 흐르고 있습니다. 리얼패킹은 세상의 모든 물류에 실제 이동하는 물품을 시각적으로 확인 가능하게 하고 싶습니다. 이를 통해서 더욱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유통 환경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. 리얼패킹은 물류 과정의 시작점에서 이동할 물품의 종류, 상태, 수량 등을 확인할 수 있게 물품의 포장 과정을 영상으로 촬영하여 관리하고 공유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인베트의 대표로 있는 김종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